네, 어, 생명존중 어, 사 주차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일 교시에 살펴본 어, 내용들은 어, 보조생식술에 대한 어, 정의라든가 또 그에 따른 어, 다양한 이제 어, 시술적 방법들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살펴봤고요. 어, 바로 어, 거의 마무리될 어, 그런 어, 이제 시점에서는 우리가 바로 이렇게 어, 난임이라든가 또 어떤 임신이 어려운 그런 사람들의 문제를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 도입한 보조생식술이 그럼 항상 성공적인 좋은 어, 그런 결과만 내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는 점을 갖다 이제 간단하게 어, 끝부분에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 첫 번째가 어떤 어, 생식세포라든가 배아의 물질화, 매매 이런 어, 이제 과정들이 이제 문제가 있었고요. 두 번째가 이제 뭐냐면은 어, 대리모라고 하는 어, 그러한 이제 어, 것들이 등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임신, 출산이 어려운 사람들을 대신해서 이게 체외 수정이 가능하니까 시험관에서 어떤 당사자의 난자와 또, 어, 정자, 부부, 부부의 이런 것들을 시험관 내에서 수정을 해서 그 수정된 수정란을 갖다가 제삼의 어, 사람인 대리모의 자궁에다가 착상을 시켜서 그래서 이제 아이를 갖다가 어, 이렇게 이제 태아를 갖다 성장시키고 그리고 출산하는 이러한 어, 과정을 대리모를 통해서 이제 우리 이제 하게 되는데, 어, 끝부분에서 살펴본 것처럼 일 교시 끝부분에서 살펴본 것처럼 태국 같은 경우에 이제 대리모를 통해 가지고 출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어떤 그로 인한 이제 다양한 어, 문제들이 이제 발생한 사례들이 있었고요. 또, 어, 우리 그 우리나라에 이제 어, 축구 경기 어, 와가지고 어, 출전을 하지 않고 문제를 일으켰었던, 예, 날강두라고 하는 이제 호날두 같은 경우도 대리모를 통해서 어, 출산한 그런 이제 영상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보조 생식술로 인한 생명윤리의 문제는 어, 이렇게 어, 두 가지 뿐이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 최근에 이러한 새로운 관계들이 이제 출현을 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에서 있었던 그런 이제 그, 어, 어, 현실인데요. 뭐냐면은 어떤 그 자녀, 자녀 중에서 딸이 굉장히 그 임신을 갖다 이제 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상황이었었어요. 정상적으로 남편도 정상이었고 딸도 어떤 난자라든가 이런 부분은 정상이었었는데 이게 착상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임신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엄마가 사위와 딸의 수정란을 갖다 엄마가 대신 예, 자궁에 착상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대리모의 역할을 했었던 그런 이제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다면은 이러한 그 관계가 이게, 이게 뭐예요? 진짜 엄마라고 해야 되는 건지 할머니라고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이제 부분들도 어, 있을 테고요. 또 어떠한 사례도 있냐면은 어, 아들의, 아들의 경우에 이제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정자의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아버지의 정자를 갖다가 활용을 해서 그래서 며느리가, 어, 며느리의 난자에다 수정을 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어, 출산한다라든가 이런 굉장히 복잡 미묘한 그런 관계들이 이제 형성이 된다는 거죠. 이런 점들이 이제 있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먼저, 어, 딸을 위해서 예, 대리모의 역할을 갖다 자처한, 어, 그런 이제 미국인 어머니에 대한, 어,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임신이 어려운 딸을 위해서 오십 대 여성이 대리모가 돼 손녀를 낳았습니다. 딸을 낳아주고 또 그 딸을 위해 다시 한번 출산의 고통을 대신해준 훈훈한 모정에 미국인들이 감동받고 있습니다. 이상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육 일 미국 텍사스의 한 산부인과 분만실입니다. 몸무게 삼 점 영오 킬로그램의 건강한 딸아이가 태어납니다. 아기는 산모 대신 옆에서 기다리던 한 여성의 품에 안깁니다. 환하게 웃음 지으며 이 모습을 바라보는 산모는 여성의 어머니이자 갓 태어난 아기의 할머니인 쉰네 살의 트레이시 톰슨입니다. 딸이 지난 삼 년 동안 번번이 임신에 실패하자 대리모를 자처했습니다.
She had gone through so much, and her husband, her and her husband had gone through so much, the miscarriages and the fertility and all that, and I didn't want to disappoint her.
톰슨은 딸이 시험관 아기 시술을 위해 남겨놓은 마지막 난자 네 개를 이용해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병원 측은 톰슨이 폐경한 지 칠 년이나 지났지만 호르몬 요법 등을 통해 다시 임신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My lovely mom offered to <laughs> give me the greatest gift I could ever have in my life.
어머니의 도움으로 딸을 얻게 된 부부는 아기의 이름을 어머니 트레이시와 딸 켈리의 이름을 합쳐 켈시라고 지었습니다. 오십사 세의 나이에 제왕절개까지 감수하며 딸에게 큰 선물을 준 모정에 대해 미국 전역에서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상엽입니다.
네, 이러한 사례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죠? 분명히 그, 어, 태어난 아, 아기는 엄마와 아빠의 생물학적인 그런 이제 자식이면은 분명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낳아준, 낳아준 엄마는 글쎄 이게 할머니라고 불러야 되나? 이런 이제 복잡한 관계들이 이제 형성이 되기도 하고요. 요거 말고도 더 복잡한 관계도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엄마의 난자에 거의 문제가 없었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미토콘드리아에 아주 세부적인 부분에서 미토콘드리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떤 유전적인 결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어 이제 그 방법을 갖다 택하게 됐냐면, 엄마의 난자에 있는 그 미토콘드리아의 그 핵을 갖다가, 미토콘드리아에 문제가 있었다니까 그 핵만을 갖다 이제 핵 중에서 미토콘드리아만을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정상적인 다른 여성의 핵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갖다 주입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의 정자를 통해서 그래서 수정을 한 거예요. 이거는 도대체 어떤 관계냐고요. 바로 그림으로 보시면 이런 거예요. 엄마가 난자에 핵 중에서 디엔에이가 손상이 된 미토콘드리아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여성 기증자의 난자로부터 그 어, 정상적인 미토콘드리아를 핵에다 주입을 한 거예요. 그렇게만, 그렇게 되어 어, 이 난자에다가 아빠의 정상적인 정자를 갖다가 수정시켜서 그래서 아이가 태어났어요. 이렇게 되면 뭐예요? 부모가 여성 일, 여성 이, 그리고 아빠. 어, 이게 복잡한 이런 관계들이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요거 마찬가지 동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부모가 셋인 아기가 세계 최초로 태어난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유전병을 막기 위해 세 명의 부모를 통해 인공수정을 한 건데 혁명적인 성과라는 평가와 함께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장선희 기자입니다.
의사 품에 안긴 갓 태어난 아기입니다. 여느 아기와 다름없어 보이지만 아기의 부모는 세 명입니다. 아기 엄마는 뇌와 척수 등 중추신경계를 악화시키는 리 증후군의 유전자를 갖고 있습니다. 엄마를 통해 아이에게 유전되는 미토콘드리아 유전질환입니다. 엄마는 건강했지만 태어난 두 아기는 각각 팔 개월, 여섯 살 때 사망했습니다. 결국 선택한 것이 세부모 인공수정입니다. 미토콘드리아 결함이 있는 엄마의 난자에서 핵을 빼낸 뒤 정상적 미토콘드리아를 가진 다른 여성의 난자에 주입합니다. 이후 아빠의 정자와 체외 수정하는 방식입니다. 아기는 친엄마와 아빠, 난자 제공자 세 명의 유전자를 모두 물려받았지만 리 증후군을 일으키는 친엄마의 유전자 변이는 물려받지 않았습니다.
Cosmetic stuff, no. But I wouldn't hold this experiment hostage to that worry.
영국이 지난해 세부모 체외 수정을 허용하는 법을 만들면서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전병을 막을 수 있다는 찬성론과 유전자 조작에 의한 맞춤 아기가 양산될 거란 반대론 간 논쟁이 다시 불붙게 됐습니다. 에스비에스 장선입니다.
이렇게 이제 보조생식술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윤리적인 문제, 이런 데 이제 직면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살펴본 것처럼 어, 그러한 이제 문제점이 있는가 하면 또, 또 다른 문제로는 태어나는 아동에 대한 이제 복지의 문제예요. 아까도 제가 어, 설명할 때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리모 출산이라든가 어, 이러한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 그러니까 이제 어떤 기형이라든가 이러한 아이를 갖다 출산한 경우에는 대리모를 의뢰를 한, 의뢰를 한 실제, 어, 생물학적 부모가 인수를 거부를 하거나 이런 걸로 인한 이제 문제라든가, 또 대리모 출산을 갖다 통해서 혹은 이런 이제 체외 수정을 통해서 시험관 시술을 통해서 분명히 아이를 낳는데 완전히 다른 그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생겨요. 완전히 다른 그런 아이를 출산하는 그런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렇게 태어난 아동의 경우에는 그런 복지 문제를, 양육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갖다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이런 문제, 새로운 문제들이 또 우리가 이제, 어, 직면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 체외 수정, 즉 시험관 아기 시술을 통해서 아기가 뒤바뀐 그런 사례 한번 보실게요.
미국에서 체외 수정으로 임신에 성공한 한인 부부가 전혀 다른 인종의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임신이 잘 되지 않아 찾아간 난임치료센터에서 다른 부부의 배아를 잘못 이식한 겁니다. 심지어 쌍둥이들끼리도 생물학적 부모가 달랐는데 부부는 결국 어렵게 얻은 아이들을 돌려보냈고 난임치료센터를 고소했습니다. 부소연 특파원입니다.
악몽은 지난해 팔월 시작됐습니다. 피해 여성은 엘에이에 있는 한 난임센터에서 체외 수정 배아를 이식받았습니다. 여성은 지난 삼월 뉴욕에서 남자 쌍둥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러나 갓 태어난 아기들을 본 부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인종이 전혀 다른 아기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 쌍둥이들은 부부와 아무런 유전적 관련이 없고 쌍둥이들끼리도 서로 다른 유전자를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난임치료센터에서 다른 부부의 배아를 이식한 겁니다. 난임치료센터는 이 건물 십구 층에 있습니다. 관계자 접촉을 시도해봤지만 문은 잠겨있고 센터 외부 촬영도 허가 없이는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쌍둥이는 법원의 결정에 따라 각각 생물학적 부모에게 돌아갔습니다. 뉴욕의 한인 부부, 쌍둥이의 부부 모두 센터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제이티비씨 부소연입니다.
어, 이게 무슨 문제인가요? 도대체 아이를 낳아놓고도 이게 생물학적으로, 예, 생물학적으로 어떤 부모의 그런 것들을 갖다 물려받지 않은 그러한 아이가 태어난 것이죠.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열심히 키우고 그랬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다른 아이를 갖다 임신을 했었다라는 거죠. 배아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다른 배아, 원하는, 어, 부부의 어떤 그 수정란이 아니라 엉뚱한 다른 수정란을 갖다가 착상을 시킨 이런 사례들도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또, 어, 또 한편으로는 대리모, 대리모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제 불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난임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해외, 이 그 대리모들이, 대리모라는 그런 이제 제도가 그래도 합법화되어 있는 나라를 통해 가지고 어, 시술을 하거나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를 갖다 낳거나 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또 은밀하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영상 보실게요.
네, 우리 사회에서 대리모라는 단어는 입 밖에 꺼내기조차 힘든 말이죠. 대리모 시술이 법적으로 금지돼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상업적 거래가 허용돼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대리모가 은밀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 또 시술을 위해서 해외로까지 나가고 있다는데요. 그 실태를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난임 부부들에게 희망의 땅으로 급부상한 우크라이나. 십 년 동안 천 건 넘게 대리모를 중개했다는 업체를 찾았습니다.
И мы предлагаем такие услуги для граждан многих стран, в частности и из стран Азии.
면접에 응한 대리모들. 이미 두 차례 한국인 아이를 낳아줬다는 대리모는 경력을 인정받아 돈을 더 받습니다.
Перший раз я стала сурогатною матір'ю в дві тисячі шістнадцятому році. В дві тисячі сімнадцятому році народила хлопчика. В дві тисячі вісімнадцятому році стала повторно і в дві тисячі дев'ятнадцятому народила дівчинку. Родителям з, господи, якої там Кореї.
성별을 선택하는 한국인도 있습니다.
Батьки дуже сильно хотіли хлопчика, йому зробили генетичну експертизу і вибрали ембріон на хлопчика. Це буде хлопчик.
의뢰자인 난임 부부가 내는 돈은 일억 원이나 되지만 태국과 인도에서 대리모 시술이 금지되면서 사, 오 년 전부터 우크라이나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해외에서 대리모를 모집해 한국으로 데려오기도 합니다. 필리핀의 한 호텔에서 진행 중인 면접.
When you come Korea, who can care of your baby?
My boyfriend or maybe my
Your mom and
What is your job? Sewer.
선택된 대리모는 한국으로 들어와 아이를 낳아서 의뢰자 난임 부부에게 건넵니다. 아이를 직접 낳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호적에 올릴 수 있을까? 출산 사실을 증명할 사람과 유전자 검사만 있으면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 아이다. 유전자 검사를 하고요. 이제 인원 보증도 있어요. 친정 어머니.
글로벌 비즈니스를 할 정도로 커지고 있는 대리모 시장. 하지만 생명윤리와 대리모 인권, 태어난 아기의 친권 문제 등은 거의 고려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고 있죠. 윤리적인 문제들. 예. 어, 이러한 이제, 어, 다양한 문제들이 이제, 어, 있는가 하면은요. 어, 그 이외에도 난자라든가 배아의 생식 목적으로 사실은 이제 이런 것들이, 어, 이용이 돼야 되는데, 그 이외에 어떤 불법적인 거래라든가 또는 출산 목적 이외에 난치병 질환의 치료라든가 이런 데 막 쓰이기도 하고, 배아 자체를 갖다가 어떤 이제 원료나 물질화하는 이러한 이제 윤리적인 문제들도 어, 지금, 어, 발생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조생식술이라고 하는 것이 긍정적인 부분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기타 어떤 어, 선택유산을 갖다 이제 실시를 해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아이가 아니, 아닌 경우에는 뭐 유산을 시킨다라든가, 또는 어, 유전자 검사를 갖다 통해서 여러 가지 나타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어, 실질적인 그런 사례로 그렇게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난자 매매라든가 또 대리모와 관련된 불법적인 어, 그런 부분들, 어, 또 다른 영상 한번 보실게요.
임신에 어려움을 겪는 부부에게 자신의 난자를 수차례 팔고 대리 출산까지 시도한 삼십 대 여성이 붙잡혔습니다. 배영진 기자입니다.
난임 여성들이 정보를 주고받는 인터넷 카페에 올라온 글입니다. 이백만 원에 산 난자로 아들을 낳았다며 도움 준 사람의 연락처를 적어놨습니다. 하지만 이 연락처는 글을 쓴 서른일곱 살 김모 씨의 전화번호였습니다. 김 씨는 연락을 해온 난임 여성 네 명에게 여섯 차례에 걸쳐 이천만 원을 받고 자신의 난자를 팔았습니다. 현행 법상 여성은 자신의 난자를 평생 세 번까지 남에게 기증할 수 있습니다. 단 돈을 받고 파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금전적 거래가 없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사실은 각 병원마다 윤리위원회가 있는 거고 그런 절차가 있는데요.
김 씨는 난자를 순수하게 기증하는 것처럼 서류 등을 꾸며 의사를 속였고 난자를 세 번 판매한 뒤 난자 제공이 불가능해지자 친언니 등 타인의 명의를 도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김 씨는 또 한 난임 부부에게 천육백여만 원을 받고 대리 출산을 시도했지만 중간에 유산돼 실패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는 무직으로 개인 사채빚과 생활비 부족한 상황에서 난자를 매매하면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에 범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김 씨를 불구속 입건하고 보건복지부의 난자 기증과 관련해 본인 확인 절차에 대한 제도 개선에 나설 것을 요구했습니다. 채널에이 뉴스 배영준입니다.
네, 이렇게 난자가 불법 어, 거래가 되고, 또 한편에서는 어떤 정자의 기증자가 또 있을 테고, 이런 난자라든가 어, 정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상적이라면 시험관 시술을 통해서 얼마든지 수정란을 갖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시대가 돼버렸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또 그렇게 수정이 된 수정란은 대리모를 통해서, 예, 대리모를 통해서 출산을 하게 되면 이게 뭐예요? 상품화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어, 들어본 적 있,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영화에. 영화로 나온 그런 어, 게 하나 있는데 구글베이비라고 하는 이런 영화도 이제 등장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난자, 건강한 난자. 난자를 제공한 사람들 쭉 올라온다고. 그런 내가, 내가 아이를 직접 낳지 않아도 건강한 난자 클릭. 그 다음에 건강한 정자 클릭. 그래서 아, 내가 원하는 또 대리모 클릭. 하고서 주문을 하면은 건강한 난자와 정자를 바로 수정을 갖다가 통해서 대리모에게 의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원하는 그 시기에 아이를 갖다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진짜 믿지 못하는 어, 그러한 이제 상황까지 왔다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그 앞으로 다가올 그런 윤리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보조 생식술의 그런 이제 어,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영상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어서 와. 세상은 처음이지?
아이를 갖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 무엇일까요? 누군가는 신용카드 한 장과 인터넷 클릭 몇 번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고객이 유전자를 선택하고 돈을 내면 온라인으로 구입한 정자와 난자는 수정돼 인도 대리모의 자궁에 착상됩니다. 필요한 것은 신용카드뿐입니다. 이천구 년 개봉한 다큐멘터리 구글베이비의 내용인데요. 마치 디스토피아 영화 같지만 오늘날 현재 진행형인 이야기입니다. 작품의 제목이자 논란이 되고 있는 구글베이비란 삼 대륙에 걸친 아기 생산 방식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 대리모를 통해 태어난 아이를 일컫는 말인데요. 주문자가 구글과 같은 온라인을 통해 의뢰를 하면 자신이 고른 정자와 난자를 보유한 나라에서 체외 수정을 한 뒤 이 수정란이 개도국 여성에게 전달돼 착상되는 거죠. 그리고 십 개월을 기다리면 원하는 머리카락 색과 피부색을 가진 아이를 받아볼 수 있어요. 한 생명이 탄생하는 건데 이 과정이 마치 인터넷 쇼핑과 다를 바 없죠. 그런데 왜 개도국 여성일까요? 미국인 대리모를 고용하는 데는 아파트 한 채 값을 지불해야 한다면 개도국 대리모는 그 절반 이하의 값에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절실한 사람에게는 대리모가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일부 대리모들은 자신이 다른 여성을 돕는다고 표현합니다. 비용도 지불하는 데다가 당사자들이 서로 합의했는데 뭐가 문제냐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대하는 이들은 장기 매매가 불법인 것처럼 장기 임대도 불법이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자궁을 임대하는 것이니까요. 연간 오천억 규모의 대리모 시장을 자랑하던 인도는 지난해 십이월 상업적 대리모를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대리모가 아이를 낳는 도중 숨져도 병원이나 의뢰 부부가 보상하지 않거나 계약과 달리 대리모가 출산한 아이를 입양하지 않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이죠. 대리 출산을 위해 여성을 인신매매하는 범죄 예방 목적도 있고요. 하지만 대리모를 불법으로 규정한 나라에서도 암묵적인 시장은 형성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네팔에 있습니다. 그런데 네팔에서는 대리모 출산으로 적발된 신생아들을 고아원에 위탁합니다. 어른들의 베이비 비즈니스에 죄 없는 아이들만 고통받는 거죠. 대리모가 불법인 우리나라에서도 지난해 대리모를 통해 출산한 아이를 친자로 허용해달라는 소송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모자 관계를 결정하는 기준은 출산이며 대리모 제도는 여성을 출산에만 이용하는 존재로 전락시킬 수 있다는 판결을 내렸어요. 마이클 샌델은 저서 정의는 무엇인가를 통해 질문합니다.
대리모 이슈를 빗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과 살 수 없는 것을 묻는데요. 이제 우리는 돈으로 살 수 있다고 해도 사지 말아야 할 것을 규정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우리가 어, 보조생식술이라는 것이 난임 부부를 위한, 또 아기를 어, 원하는 그런 이제 어, 부부를 위한 그런 이제 그 보조 수단으로 사실은 이제 활용이 되고 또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가 하면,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다양한 그런 또 윤리적인 문제 이런 것들도 어, 그 현실적인 어, 그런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바로 이러한 어, 보조생식술에 대한 어, 찬반의 논거를 찬성하는 측과 또 반대하는 측의 논거를 갖다 여기서 이제 어, 잠깐 살펴본다면 이렇습니다. 예, 찬성하는 측의 어, 입장은 이런 거죠. 난임 부부의 고통을 덜어주고 행복을 증진시키는데 기여를 하는 것이 보조생식술 아니냐 이거. 또 출산율을 갖다 높여서 어, 사회가 지속적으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기여하는 문제 아니냐 이게 보조생식술이라는 것이. 또 공리주의 관점에서 어, 공리주의적인 관점에서도 널리 어, 시행하고 또 우리가 어, 적극 장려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찬성 입장의 논거가 있는가 하면, 이를 반대하는 측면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 입장의 논거는 이거예요. 아니, 생명의 탄생 과정에, 탄생 과정에 인위적으로 우리가 사람이 개입하는 거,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이제 첫 번째 입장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자연법 윤리 관점에 어긋나는 그러한 일이다. 그리고 이게 어떤 생명의 탄생이라든가 임신, 출산, 이게 자연의 법칙인데 이 자연의 섭리를 갖다가 거스르는, 즉 어긋나는 그런 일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이제 반대 입장의 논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여러분들 생식 보조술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예, 찬성을 하면 찬성하는 이유, 또는 어, 나는 생식보조술 반대한다. 그렇다면 반대하는 이유 뭘까요? 바로 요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요번에 이번 어, 사 주차에 부과하는 과제입니다. 예. 찬성을 하면 찬성, 반대를 하면 반대. 또 조건을 붙여서 찬성을 한다라든가, 뭐 조건을 붙여서 반대한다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갖다 자유롭게 기술을 하셔서 예, 보고서로 꼭 어, 제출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어, 요번 주 이제 과제예요. 어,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어, 우리가 아주 그 행복한 가정, 또 평범한 가정을 갖다 이루기 위해서 임신, 이제 출산 이런 것들이 어, 사실 이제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어, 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인 부부관계가 진행이 되는데도 어, 임신이라든가 또 출산이라든가 하지 못하는 이런 이제 난임 부부들을 위한 어, 다양한 유형의 우리가 보조 생식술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